네, 우리 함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그리고 우리는 주의 자녀라는 찬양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기 원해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기 원해요. 하나님 내 맘 다스리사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선택 옳은 일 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기 원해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기 원해요. 하나님 내 맘 다스리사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선택 옳은 일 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옳은 선택 옳은 일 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날마다 우리 앞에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 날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여러분, 복음이라는 말을 들어봤죠? 복음이 무엇일까요? 교회에서 항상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거나 또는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여러분, 복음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복음은 지난 2달 동안 설교를 통해서 했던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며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다 알고 기억나는 것들이죠. 오늘 말씀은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놀라운 사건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은 지 며칠 만에 부활하셨죠? 바로 3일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만나서 제자들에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승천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까지만 해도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믿음이 많지 않았어요. 오히려 믿음이 없고 겁쟁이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후에 제자들은 믿음이 더 좋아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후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그리고 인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진심으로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후에 다른 지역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러 다녔습니다. 하루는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점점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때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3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이 너무 어렵죠. 이 말씀을 쉽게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바로 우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면 구원을 얻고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기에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에 모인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모습을 직접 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보리떡과 물고기를 얻어먹은 사람들도 있었고 예수님께 기도를 받아서 병이 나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들었었고 예수님께 도움을 받았지만 예수님이 체포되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외면하며 모른 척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지만 두려움으로 인해서 믿음을 포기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가 복음을 선포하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여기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자신들이 지은 죄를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게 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십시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까 복음이 뭐라고 했죠? 복음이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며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의 능력이 무엇일까요? 방금 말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일어나는 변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변화는 바로 회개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진심으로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은 죄 또는 우리가 잘못한 일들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교회에 열심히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싸우고 욕하고 남의 물건을 훔치고 남을 미워하며 정직하지 못하다면 우리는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게 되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이 생깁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됩니다. 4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서로 교제하고 떡을 뗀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게 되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고 서로 힘든 일들을 나누고 위로해주고 돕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게 되면 우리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날마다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고 믿음이 성장합니다. 가야교회 소년부 여러분, 처음 교회가 세워졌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에게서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믿으면 정직하고 깨끗한 사람이 되며 나쁜 일을 하지 않고 죄를 저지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돕는 사람들로 변화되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렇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어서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며 무엇보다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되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한 그리스도인들로 성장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소년부 친구들 모두가 복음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게 하셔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의 삶을 통하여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학교에서, 학원에서, 가정에서 날마다 정직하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믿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